자, 이제는요, 이 법이 이제 5개 법 남았습니다. 남았는데, 이 설명을 하기는 너무 양이 많고 하니까 체크를 해서 이거 꼭 나오는 부분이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소방시설법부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용어 정의 편에서도 시험에 나올 사항이 있겠죠. 소화설비에서 소화설비에는 소경피 용동에서 5가지의 소방시설이 있습니다. 소경피 용동, 이것이 5가지죠. 소경피 용동이라고 부릅니다. 저는요. 특히 옥내 옥의 소화전 설비, 이곳은요, 소화용수가 아니고 여기서는 보시면 소화설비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나 소방기본법상에 보시면 소화전 같은 경우에 저기 어딥니까? 저기 소방용수시설에 포함, 소방용수시설에 보시면 소화전 포함됩니다. 포함되어도 이 법 넘어오시면 소화설비 물고는 장비에 포함된다. 소화전 설비 여기 기억하시고요. 피난뿐 아니고 구조설비, 인명구조가 포함되겠죠. 인명구조기구 요것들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소방시설 등, 소방시설 위에 있는 소방시설 5개상과 이제 비상구와 방화문과 방화셔터다. 요 기억을 하시고요. 특정 소방대상물 보시면은 소방시설을 설치해야 되는 소방대상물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주택은 아파트 등과 기숙사가 있다죠. 아파트 등. 이 등에 보시면 5개 층에 대한 연립과 다세대주택 포함되겠죠. 도시형 생활주택과 또 뭐 있습니까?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이제 주택용 소방시설을 설치하는데 소화기와 단독 경보용 감지기 있다. 이 기준은 시도 조례에 따른다랍니다. 무창층 시험에 나왔었죠. 지상층 중에서 창문이 있는데 그 면적이 바닥 면적의 30분의 1 이하인 것을 말한다. 이럴 때 어떻게 한다? 기준 이것도 보시고요. 피난층 하면 2층, 3층쯤에서 바로 바깥쪽 출구를 갖춘 층을 말한다. 피난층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요 성능 설계는 소방시설에 관한 상세한 유지관리 편에 나오는 사항인데 한번 나왔었죠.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자 성능 설계 등 그 대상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바뀌었죠. 여기 100m가 이제 120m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연면적 20만 제곱미터, 또 다음에 해당하는 또 일반 건물인데 지하층을 포함해서 30층 이상, 또 120m 이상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연면적 3만 이상의 철도 시설들, 또 공항시설, 영화 상영관이 10관 이상 있는 것을 말한다 합니다. 아파트는 제외한다 라는 부분을 여기서 또 체크를 하십니다. 소방특별조사 옆편도 전체적인 내용은 다 보십니다. 실시, 그 대상 특히 자체 점검 등이 불성실, 불완전한 경우다. 하는 것이 아니다. 화재 경계증은 당연히 포함됩니다.
자, 선정할 때 공정한 선정을 위해서 소방본부장은 소방특별조사위원회 구성해서 선정할 수 있다. 이때 위원장은 소방본부장입니다. 자, 조사 방법 7일 전 사전 통지 문서를 해준다. 라고 합니다. 해 뜨기 전 후에는 할 수 없다가 원칙이다. 예외 보시면 관계인의 승낙이 있거나 목적 달성을 위해서 또는요, 징조가 딱 보이면 밤에도 또 사전 통지하지 않고 갈 수가 있다라는 의미가 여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 소방동의 대상물 이거 다 봐주세요. 요 대상 건물들 꼭 보십니다. 허가 전에 건축허가 전에 소방본부서한테 동의 받아야 되는 대상물이다 해서 이것들 꼭 다 전체 봐두세요. 그 다음에 절차편 보시면 이 동의 요구하면 5일 안에, 특급 대상물은 10일 안에 여부를 알려준다 라고 합니다. 또 사용 승인에 가름해서 소방 동의 절차 받은 것은 소방시설 완공검사 증명서로 가름할 수 있다 합니다. 또 규모 작은 건축 신고 대상일들은요, 수리를 한 다음에 지체 없이 통지만 해주면 된다. 또 요 동의 요청할 때 내부 구조 알 수 있는 설계 도면 또 제출을 해라. 그런 부분 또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소방시설의 유지관리, 요 어려운 사항이죠. 소방청장이 고시하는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서 설치 유지 관리한다 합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요, 옥내 소화전 설비와 스프링클러 설비와 물 분무 등 소화 설비를 설치할 때는 내진 설계 기준에 맞게 설치한다. 그래서 지진 나도 물 나오게 해준다 이 말입니다. 소방시설 규정은 3년마다 한 번씩 정비하게 돼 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분말 소화약제 쓰는 내용연수 소화기는 분말 소화약제 쓸 때는요 10년이 원칙인데 교체해야 됩니다. 하지만 한 번만 3년까지 연장도 할 수 있다는 부분도 보시고요. 임시 소방시설도 중요하죠. 그래서 특정 소방 중에서 공사 현장에 화재 위험 작업하기 전에 갖추어 두죠. 소화기, 간이 소화장치, 비상경보장치, 간이 비상시설 이것도 꼭 외워두시고요. 공사 화재 위험 시공회사가 화재 위험 작업하기 전에 현장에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동의 보시면은요, 이 대상물 보시면 요거 2000, 요것도 여기까지는 적어도 외워두세요. 자, 또 원칙 그 소방시설 기준 적용편 보시면 기존 건축물들이나 또 이미 공사에 착수한 것들은요, 법이 바뀌어도 강화되어도 종전 기준 적용시킨다. 것이 원칙이다. 근데 다음에 것들은요, 강화된 대로 변경을 해줘야 된다라고 합니다. 또 청축 같은 경우는 있는 부분 포함해서 건물 전부 다 강화된 데 따른다. 근데 용도 변경할 때는 변경된 부분만 따른다. 이런 부분도 체크하십니다. 자, 공동소방안전관리죠. 관리자가 구분되어도 소방관차는 한 명이 공동으로 관리한다 라는 의미인데, 고층 건물인데 11층 이상 지하층 빼고, 또 지하가들하고 복합 건물인데 5,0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5층 이상, 또 판매 중에서 도소매 시장들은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라고 합니다.
방염 대상 물품도 한번 보시는데 특히 요거 아파트 제외하고 11층 이상 건물들 다 여기 포함이 되어진다. 건물 옥내에 있는 문화집회시설, 종교, 운동시설 포함되는데 수용장은 제외한다 등도 다 보시고요. 이 물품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대상 물품이 뭐냐? 커튼, 블라인드 등이 포함되는데 카페트 또 2mm 미만의 벽지류, 종이벽지 제외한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주세요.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있죠. 특급, 1급, 2급, 3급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건축물들입니다. 그래서 아파트하고 기타 건물 구분해서 보는 부분들 정리 꼭 하세요. 자, 소방안전관리자 공무원 경력자 인정이 됩니다. 특급 1등은 소방공무원 20년, 1급은 7년, 2급 3년, 3급 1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틀림하면 14일 안에 신고를 하더라. 다음부터 해임은 확인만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방안전관리 보조자 두죠. 아파트 한 명, 300세대 초과마다 한 명씩 추가된다. 보통 건물들은 1만 5천 제곱미터 초과당 한 명씩 된다라는 부분을 보시기 바라고요. 또 관계인들이 피난기구 수립할 때 그 속에 피난경로 포함된다. 이런 부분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 외에는 이제 체크하시는데 이 소방시설 관리업자 영업정기 처분에 가려면서 과징금 3천만 원 있더라. 이 정도를 또 보시고 이 소방용품 관리에서 소방용품의 제조 수입업자 소방청장의 형식 승인이 필요하다. 이후에 판매 전에 제품검사 받더라. 또 요청하면은 성능 인증도 할 수 있다. 그 이후에 또 제품검사를 또 한다. 또 우수 품질 인증을 할 수 있는데 유효기간이 5년까지다. 5년 이내에서 정한다. 이렇게 하시고요. 또 유통 중인 소방용품 수지검사에서 중대한 결함 보이면 판매 중지 등 인증취소 등 조치를 취한다. 이런 부분들 체크를 꼭 해주세요. 자, 이제 시설물법도 갑니다. 시설물법 보시면 일단 1종, 2종 시설물들 참 많지만 건축물에 대해서는 알아두시라고 했습니다. 보시고요. 원래 3종은 없죠. 없지만 요청하거나 직권적으로 필요할 때 3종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건이 없어지면 해제도 해야 된다라는 부분도 같이 보시고요. 안전점검하면은 경험과 기술 갖춘 자들이 육안을 보거나 기구를 사용해서 내재되어진 위험요인을 조사한다. 그것이 세 가지로 구분이 딱 되어지죠. 정기 안전점검, 정밀 안전점검, 긴급 안전점검. 정기는 외관조사만 실시한다. 또 정밀은요, 외관 플러스 장비조사 같이 실시한다. 긴급은 뭔가 붕괴 등 우려가 있을 때 신속하게 결함을 발견한다 라는 말입니다. 또 정밀 안전진단 요것은요, 이렇게 결함이 발견이 딱 되었다. 그러면요, 보수 보강하는 방법까지 제시하는 행위다. 이런 부분 보시고요. 내진 성능 평가도 나온 적이 있었죠. 지진에 대해서 견디는 능력을 평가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 보시고요. 유지관리는 시설물을 일상적으로 점검 정비해서 손상된 부분 복구하고 개량 보수 등 활동하는 일체를 말한다 합니다. 성능평가는 성능평가 대상물에 대해서만 하는데 종합적인 평가, 이 말 때문에 성능평가 이렇게 정리해서 용어 정의 아셔야 됩니다.
자, 기본 계획과 이 관리계획 피는 통과하시고요. 중기관리계획입니다. 성능평가 대상물들 있죠. 이것은 이제 관리처가 5년마다 중기관리계획 수립하고 또 매년 관리계획도 수립을 한다 보시고요. 요 설계도서 제출 부분도 여러분들 체크를 꼭 해주세요. 자, 안전점검 등에 관한 이제 시행 절차 등이 나옵니다. 1종, 2종은 정기와 정밀을 다 하는데 3종은 정기만 한다. 실시 주기에 보시면 등급을 A, B, C, D, E로 나누고 정기는요 A, B, C, D 반기에 한 번씩, D는요 1년에 3회 이상 실시합니다. 자, 정밀 안전점검은 건축물만 아시면 되는데 A 등급은 4년, B, C는 3년, 또 D는 2년마다 한 번씩 실시를 하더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는 원래 관리처가 직접 한다가 원칙인데 대행도 할 수 있다. 어디에? 국토안전관리원 안전진단 전문기관 유지관리업자한테 대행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정밀안전점검 실시하는데 하자 담보책임기간 끝나기 전 마지막 실시하는 정밀안전점검은 요 유지관리업자는 안 되고 안전관리원과 또 직접 안 됩니다. 국토안전관리원과 그 다음에 안전진단 전문한테만 실시를 해야 된답니다. 민간주체가 파산 등이 되었다. 시군과 대신 실시하고 비용을 달라 요청한다. 이런 부분도 체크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정밀안전진단 다음 페이지입니다. 58페이지에 보십니다. 일단은 보시면 정밀안전진단은요, 이제 각종 어떤 진단을 실시합니다. 했는데, 정기 또는 뭐 정기라든지 또는 그 긴급 또는요, 정밀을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문제가 있다 판단이 딱 됩니다. 그러면 결과 보고 제출 1년 내에 착수를 다 합니다. 이것은요, 1, 2, 3급 다 실시합니다. 그런데 1종 실시는 그런 거 없어도 정기적 실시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1종만. 최초라는 것은 준공 되고 나서 10년 경과되고 난 날로부터 1년 내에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등급이 A면 6년, B, C는 5년, D는 4년마다 한 번씩 실시한다 라고 합니다. 10년 지나고 1종이 딱 되었다. 그 변경이 된 날부터 1년 내에 실시한다. 이런 부분 보시고요. 요 정밀 안전진단 요것도 국토안전관리원과 안전진단 전문기관만이 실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관리주체의 승인해주면 누구와 공동 실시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이갈 때 보시면 내진 설계 대상 중에서 내진 성능평가를 받지 않았더라면 포함해서 실시해라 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각종 어떤 점검 등의 비용입니다. 관리주체 부담이 원칙이다 할 겁니다. 그런데 담보 책임기간 안에 시공자 책임 때문에 실시할 때는요, 시공자 부담한다. 이걸 보시고요. 생략상황도 보시는데 정밀, 긴급, 정밀 안전진단 이거 실시한 그 속한 반기에 실시할 정기 생략할 수 있다. 또 정밀 안전진단 실시했으면 그 실시 완료일 6개월 전 이내에 실시할 정밀 생략할 수 있다. 이런 보시고요. 하도급은 할 수 없다가 원칙인데, 그런데 전문기술 필요할 때 한해서 총 도급금액의 100분의 50%까지 내에서 한 번만 하도급 가능하다. 이건 사전승인 동의받을 필요 없습니다. 하도급 계약 체결하면 10일 안에 관리처한테 통보만 하면 된다. 이런 보시고요. 그 나머지는 이제 통과를 하셔도 되는데, 그 평가편 보시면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과보고서 평가하고 부실하면 통보한다 합니다. 그러면요, 관리주체들은요, 정밀 같은 경우는 2개월, 정밀 안전진단 같은 경우는 3개월 안에 수정 보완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요거 시험 잘 뜨죠. 각종 어떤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통보하는데 어떤 문제가 좀 있다라고 확인이 딱 되었습니다. 그러면요, 관리주체가 일단은 사용 제한 등 안전조치를 먼저 급히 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2년 안에 공사에 착수하고 착수 3년 안에 완료시켜라. 요즘은 참 중요하고 잘 뜨죠. 자, 오른편에 안전등급편입니다. A, B, C, D, E죠. 이것도 보면 최상의 상태다. 그다음에 B는 보조 부재의 경미한 하자, 보조 경미. C는요, 주요 부재의 경미한 하자, 주요 경미. D는 주요 부재의 그냥 보통의 어떤 결함 상태 D. 또 E는 심각한 결함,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 A, B, C, D, E, 우리가 보시면요, 어딥니까? D, E, C, D, E 등급도 한번 나오고, 안전, 공동주택 안전 점검할 때, 또 보시면 저 뒤에, 재건축할 때 안전 진단할 때 D, E 등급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집니다. 유지 관리를 해야 되겠죠. 관리처한테가 원칙입니다. 근데 이제 유지관리 업자나 또 시공자한테 대행할 수 있어. 시공자 대행은 하자 담보 챙겨만 가능하다. 요 비용 부담은 당연히 관리처 부담이다. 겁니다. 자, 성능평가라는 것은 성능평가 대상 시설물이 있습니다. 있어요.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요, 직접 실시하거나 또는 국토안전관리원, 안전진단 전문기관입니다. 공항청사 등이 포함되겠죠. 5년마다 한 번씩 실시하게 돼 있다. 이렇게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공항청사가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그렇게 볼 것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승강기 시설 안전관리법으로 가겠습니다. 59페이지입니다. 자, 승강기의 종류가 쭉 뜨죠. 쭉 뜨는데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엘리베이터의 종류를 좀 보시는데 파란색 부분 보이죠? 파란색 부분들 다 체크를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승강기의 제조편 보시면 승강기나 승강기 부품을 생산 조립 가공하는 것을 말한다. 또 설치편 보시면은요. 자, 고정된 건축물이나 고정된 시설물에 장착하는 것을 말하는데 승강기의 교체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 승강기 부품의 교체는 유지관리이고 승강기 교체는 설치에 포함된다. 이런 분 보시고요. 승강기로 보지 아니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참 많지만은요. 특히 광산에서 사람을 운반하거나 150kW 이상의 동력을 쓰는 권장장치가 이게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거 체크하시고요. 승강기 사업자에는 승강기나 또 부품에 대해서 제조수입업자 다 포함되어지고 유지관리업자도 포함되어지고 설치공사업자 포함됩니다.
자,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제 안전인정의 종류죠. 설계심사, 안전성시험, 공장심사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고, 그 다음 페이지를 가보시면은 요 승강기 부품의 제조 수입 요 사항이 참 시험에 잘 뜨는 사항입니다. 등록은 시도한테 한다. 변경사항에서 30일 안에 변경 등록을 하네요. 딴 건 필요 없고, 휴폐업 재개업하면 30일 안에 신고하더라. 보시고요. 자, 여기 사후관리가 또 참 중요합니다. 판매 양도할 때 보시면 사용설명서, 품질보증서 제공합니다. 이때 품질보증기간 3년 이상으로 한다. 요 기간 내 정상적인 사용이다. 발생한 고장, 무상으로 제품 등을 제공해준다. 정비도 포함된다. 또 부품에 대해서 요청하면 2일 안에 줄 수 있게 준비를 해 놓아야 된다. 10년 이상 줄 수 있게 준비하라. 또 승강기 부품의 교체 주기나 가격자료는 10년 이상 홈페이지에 공개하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또 보시면 대체사항 보십니다. 이 부품 승의 제조 수입자의 영업 정지처분 사유가 있다. 1억 원까지의 과징금 보라서 대체할 수 있다. 이런 보시고요. 이 안전 인증도 신설되면서 근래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인증이 취소가 되어지면 1년 내에 동일 모델들 안전 인증 신청이 안 됩니다. 자, 인증은요, 제조 수입업자들이 모델별로 행정안전부 장관한테 인증을 받죠. 그래서 통관하기 전에 또는 수입할 때 또 출고 전에 받습니다. 인증은 면제사항도 있죠. 연구개발용일 때는 필요가 없어요. 장관의 인증이 확인 필요합니다. 수출 목적의 수입일 때는 시도지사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수출 목적의 제조는 확인이 필요 없고 국가 간의 상호 인증받으면 또 가능하고 일회성 수입이면 이제 면제받는다 합니다. 자, 요 인증받고 나서 그 위에 또 3년마다 정기심사를 또 받습니다. 신청할 때 보시면 부품 정기심사는 45일 전 신청, 승강기는 90일 전 신청이다 라고 합니다. 또 자체 심사를 합니다. 제조 수입업자는 안전 인증을 받은 후 자체 심사하고 기록을 5년간 보관한다 라고 하는 부분도 보시고요. 자, 요 대행 보시면 실제는요, 지정 인증기관과 승강기 안전공단한테 대행키합니다. 근데 지정 인증기관은 부품 안전 인증의 일부만 대행이 가능하다. 승강기 안전 인증은 안 되겠더랍니다. 근데 뭔가 잘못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이게 딱 걸렸어. 그러면 영업 정지 처분에 가름해서 3억 원까지의 과징금 대체 가능하다. 이런 부분도 체크하십니다. 승강기 사업자는 보시면 이제 1년인데 이 지정기간은 3억 원, 1억 3억 원 차이 나죠. 요 두 개 차이점이 있습니다. 비교해서 보시고요. 자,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 설치 신고하죠. 이거 설치 공사업자가 시도한테 신고합니다. 실제는 설치 완료 10일 전에 공단한테 신고하는 절차를 받습니다. 그 위에 또 설치 검사죠. 제조업자가 받습니다. 장관한테 받습니다.
자, 안전관리를 하겠죠. 승강기 안전관리자 선임을 했습니다. 3개월 내에 통보를 저한테 해야 됩니다. 또 선임했으면 또 3개월 안에 교육도 받게 해라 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책임보험도 가입하네요. 관리처가 책임보험을 가입합니다. 그런데 이 보상금액은 1인당 8천만 원, 보상 1인당 1천만 원 이상인데 입력하는 것은요, 보험 상품을 판매한 자 보험회사에서 정보망에 입력하더라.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 월 한 번씩 자체 점검을 하죠. 월 한 번씩. 요거 이제 10일로 바뀌었죠. 10일로 지금 5일에서 10일로 바뀌었습니다. 입력, 종합정보망 입력하는 게 10일로 이렇게 바뀌었죠. 예, 근래 바뀌었죠. 이 자체 점검해도 뭔가 문제가 좀 보인다. 즉시 보수를 해야 돼요. 보수 활동 안에 운행 중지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 면제 사유를 체크하시는데 주기조정, 그 면제 사유가 월 한 번씩의 면제다. 왜? 3개월에 한 번씩 하면 돼. 유지관리업자가 원격 감시가 된다 등의 특별한 조건을 갖추면은 3개월에 한 번씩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주기가 조정이 안 되는 것도 있어. 설치검사 15년 지났다. 3년 안에 중대사고 발생했다. 1년 내에 중대고장 3회 이상 발생했다. 그러면 주기조정 연장 안 되고 월 한 번씩 하라. 이런 말도 있습니다. 정보망 입력이 다 보시면 10일로 바뀌었어요. 10일로 바뀌었어요. 인정검사한 자들은 10일 안에 입력을 하게 됩니다. 예, 바뀌었다. 이렇게 체크하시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승강기의 안전검사, 이것도 좀 중요한 사항이죠. 61페이지입니다. 정기검사, 수시검사, 정밀안전검사 있다. 정비검사는요, 설치검사 받고 난 다음에 1년마다 한 번씩 하는 것입니다. 하는데 1년마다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화물용, 소형 화물용, 자동차용 단독주택의 승강기는 2년마다 한 번씩 하고, 또 설치검사 받고 25년 지났다. 또 결함으로 중대사고 고장 발생 2년까지는요, 6개월에 한 번씩 하랍니다. 요 신청할 때는 검사 주기 도래일 전후 30일 안에 검사 받으면 그날로 간주해 줍니다. 그런데 검사 주기 도래 전에 수시검사, 정밀검사를 받으면 그날로부터 다시 1년 카운트가 되어진다. 또 연기해서 다시 받으면 그날로부터 1년 내에 또 카운트가 된다랍니다. 수시검사는 뭐냐? 각종 어떤 변경을 했을 때, 수리했을 때, 교체했을 때 그러합니다. 해요. 마시고 또 정밀 안전검사 보시면 각종 검사했는데 원인이 알 수 없다. 정밀 띄웁니다. 또 중대한 사고, 중대 고장 발생했다. 정밀 띄웁니다. 또 설치검사 받으면 15년 지났다. 그러면 정밀 안전검사를 실시를 한번 한 다음에 그 이후에 3년마다 또 정기적 실시하게 되어 있다. 이런 부분 보십시오. 불합격하면 운행 못합니다. 못해요. 합격이 돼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운행 금지입니다. 또 4개월 안에 재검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 모든 검사의 연기 사유도 있습니다. 또 검사의 면제 사유도 중요하죠. 안전인증을 면제받으면 안전검사도 면제받습니다.
왜냐하면 안전인증 면제 받는 것은요, 국내에 안 파는 것이죠. 검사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또 정밀 안전검사 받은 또 받을 그에 실시할 정기검사 생략해준다 랍니다. 이것도 보시는데 이것도 보시는데요. 장관이 검사 관리합니다. 합격 못했다. 그럼 불합격 꿀됐다. 운행금지 표지를 발급합니다. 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요, 시군구청장한테 통지해 주죠. 시군구청장이 운행정지 명령도 하고 운행정지 표지를 발급합니다. 이건 운행금지지만 운행정지, 요 차이가 있으니까 비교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승강기 유지관리업자가 있죠. 시도한테 등록을 합니다. 뒤에 보시고요. 여기 하도급 보시면은요, 이 관리처가 동의한다라면 다음의 비율도 하도급도 가능하다. 유지관리 전체 업무의 2분의 1, 승강기 부품 교체의 2분의 1, 자체 점검은 3분의 1까지 하도급을 할 수 있습니다. 월간 유지관리 대수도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까지는 뭐 굳이 안 보셔도 되겠다 판단됩니다. 대체 이 유지관리업자가 뭔가 잘못해서 영업정지 처분에 가름해서 사업정지 가름해서 이런 까지 과징금도 대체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고요. 전기사업법과 집합건축법 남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